친구들과 정기적으로 모여서 술을 마시는데 나이 사십 중반으로 가다 보니 신세 한탄이 한탄 배틀이 붙었대요.
아 진짜 씨, 죽어라 열심히 일해서 돈 벌어다 줘도 집에서 큰 소리 한 못 치고 산다 내가. 집에 가면 집사람 눈치 보고 애들은 좀 컸다고 방에 틀어박혀서 스마트폰만 쳐다보고 있고 살맛이 안 난다 안 나 내가. 어?
야 그러니까 맨날 곰국만 올라와도 반찬 투정도 못하고 어쩌다 술 한잔 하고 가면 혼나고 또 그냥 잠만 자고 잠만 잔다고 혼나고. 그때 묵묵히 얘기만 듣고 있던 동현이가 입을 열었어요.
야!
내가는 그래 집에서 큰 소리도 못 치고 사나 그래.
야, 못 치고 사는 게 아니고 그냥 참고 사는 거지. 그건 넌 큰 소리 치고 사냐 임마?
그래 내는 활력 있으면 당당하게 다 얘기한다. 뭐라고 뭐라 그러는데 내는 잠시 머뭇거리더니 집사람한테 하듯 버럭 큰 소리를 쳤어요.
야!
내 설거지 다 했는데 다음은 뭐 할까? 빨래할까? 청소할까? 뭐 할까? 뭐 할까 내가? 그러고 휴일날 집사람 밥 안 주고 자고 있으면 안방문을 팍 열고, 야! 내 지금 라면 먹을 건데 니도 먹을래? 안 먹으면 내만 먹는다니. 어? 내를 할 말 다 하고 살아 임마. 큰 소리 치고. 우리는 모두 집에서 큰 소리 치며 사는 동현이가 너무 부러워서 눈물을 흘렸습니다. <laughs> 저것도 집에서 큰 소리 치는 거 맞죠? <laughs>
사연
진품 명품.